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들에게 처음 피아노를 가르칠 때 저희가 어떤 책을 사용하고 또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이야기하고 싶어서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. 시중에 굉장히 많은 바이엘 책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고민이 되는데, 음, 저는 어떠한 방법으로 아이들에게 첫 시작의 책을 고르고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우선 제가 좋아하는 바이엘 책들은 아름 출판사의 꼬마 바이엘, 그 다음 가장 제가 좀 많이 사용하는 책은 음악세계의 동그라미 바이엘, 그리고 그 다음에 현대음악 출판사의 작은 별 바이엘, 이렇게 시리즈로 세 가지의 어, 바이엘 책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저는 보통은 다섯 살 친구들부터 피아노를 배울 수 있다고 말씀드려요. 한글을 몰라도 피아노를 치면서 한글도 배우고 또 손번호도 알게 되고 또, 어, 하나하나씩 그 이제 개념이나 구조적인 또 생각도 가지게 되기 때문에 피아노를 배운다는 거는 어떤 악기의 스킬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어떤 수학적인 개념, 또 한글, 뭐 또 책을 읽는 문학적인 개념, 굉장히 예술이라는 것의 폭이 굉장히 넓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한 다섯 살이나 여섯 살, 이제 뭔가 아직 한글이 좀 서툴고 또 이렇게 봤을 때 악보를 빨리 읽기 어려운 친구들의 경우는 꼬마 바이엘로 시작하고 있어요. 꼬마 바이엘은 이렇게 처음에 숫자로 나와 있어서 아이들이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음표나 박자의 개념을 알려주면서 처음에는 손번호로, 피아노에도 요 손번호를 붙여주고 아이들이랑 같이 손번호를 보면서 악보 읽는 법을 훈련하고 있어요. 이렇게 손번호가 좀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오선의 개념을 알려주면서 손번호와 이제 악보, 음표를, 음계를 읽을 수 있도록 함께 하나씩 배워나가게 돼요. 이렇게 꼬마 바이엘은 조금 천천히 그리고 하나하나 너무 부담스럽거나 어렵지 않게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책이에요.
조금 한 일곱 살, 여덟 살에서 피아노를 만약에 시작하게 됐다 하면 저는 동그라미 바이엘을 제일 많이 권하고 있어요. 우선은 그림도 음, 유치하지 않고 가장 예쁘고 안에 있는 곡들도 굉장히 수준이 좀 높고 좋아요. A 과정은 처음이라 마찬가지로 박자와 리듬을 세는 과정들이 있어서 앞에는 손번호로 처음에 이해하는 과정들이 나오고, 이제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오선에 대한 개념 이해해서 A, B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B 과정에서는 이제 오선을 이해하고 오선, 음표, 악보 읽는 법을 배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비과정 A, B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동그라미 바이엘 이 권이나 또는 작은 별 바이엘 이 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. 작은 별 바이엘 이 권을 저는 더 많이 사용하는데 이유는 동그라미 바이엘 이 권보다 조금 쉬워요. 같은 이 권이지만 출판사에 따라서 좀 어렵고 쉽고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이에게 맞춰서 선택하시면 돼요. 작은 별 바이엘 이 권은 앞에는 우리가 이제 배운, 어, 좀 오른손 왼손의 그 악보 자리들을 복습하면서 뒤로 가면서 굉장히 예쁘고 간단하지만 치면 좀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악보도 빨리빨리 볼 수 있는 노래들이 나와요. 그래서 작은 별 바이엘을 완전히 끝낸 다음에 동그라미 바이엘과 함께 가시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책 하나하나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또 따로 영상을 찍어서 어떻게 가르치면 좋을지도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만약에 책을 내가 시작의 책을 선택한다 하면 너무 많은 책들을 가지고 고민하지 마시고 올리브 꼬마 바이엘, 그다음에 동그라미 바이엘 이렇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해보고 다음에 작은 별 바이엘 이 권까지를 가장 기초를 배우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이론책을 내가 선택해야 된다 하면 뭐 재미있는 뭐 책들 많죠. 뭐 음악 유치원이나 동그라미 유치원이나 조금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이론책, 컬러링도 하고 뭐 만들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이론책과 함께 꼭 해야 되는 건 바로 계이름을 학습장, 오선보를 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음악세계에서 나온 계이름 학습장을 권하고 싶어요. 너무 많은 그림이나 캐릭터나 또 뭐 스티커 붙이기나 이런 게 있는 것보다는 정말 그냥 오선을 딱 연습할 수 있고 직접 그려서 연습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네모칸으로 나눠져 있어서 직접 내가 그 자리에 맞게 음계를 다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이 계이름 학습장은 함께 이런 기초 과정을 할 때도 오선보, 악보 읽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함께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다음 편에는 책 하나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더 상세하게 레슨을 하고 수업에 사용하면 좋은지도 알려드릴게요.